<laughs> 아니 <laughs> 보통 아, 아니에요. 뭐 이렇게 뺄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얘는 애가 이상하네. 너무 당돌해. <laughs> 그래서 내가 보통 애는 아니구나. 근데 좀 괜찮네. 얘랑 좀 친해져야 되겠다. 뭐 이런 생각했죠.
아, 여러분 죄송해요. 오늘 많이 늦게 올 줄 알았는데 나만 늦게 왔어요?
네.
아, 나 혼자 벌칙 청소 다 해야 하나?
이게 뭔 일이지? 남조선 애들은 잘못을 했으면 왜 서로 감싸줄까? 쟤만 1분 늦게 왔어요. 흥!
아, 라헬 자매, 저 생각해줘서 고마워요.
나는 남의 잘못을 알리는 것이 당연하다고 어릴 때부터 교육받았는데 남조선에서는 이게 나대는 건지 몰랐다.
어? 힘드시죠?
네.
목 안 말라요?
말라요.
물 드실래요?
가까이서 보니 참 예쁘네. 아시다시피 북한에서는 굳이 막 이렇게 먹을 거 없기 때문에 자기한테 먹을 거 있으면 상대방을 주진 않아요. 그리고 고맙다라는 말도 이게 익숙하지가 않고 그래서 그냥 지나갔던 것 같아요.
안녕하십니까. 저는 남쪽 사람 이가영입니다. 저는 패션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
이 교회에 저런 사람도 있었나?
여기 캠프에 와서
머리 색깔이며 입은 옷도 뭔가 예사롭지 않은 계집애다.
재밌네요. 감사합니다.
남조선 드라마에 나오는 탤런트 같다.
언니 기다려요.
저게 남조선 기집애들이 환장한다는 명품백일까? 저 옷은 어디서 사는 걸까? 이 아이는 지금까지 내가 본 남조선 애들 중 제일 예쁘다.
아, 깜짝이야. 진짜.
그때 가영 자매가 가는 곳곳마다 무섭게 쳐다보고 노려본다고.
내가요?
와, 나도 억울해요. 이건 진짜 오해예요, 여러분. 나는 그 가영자매를 쳐다본 이유는 아직 내가 여기 들어온 지 한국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고, 그리고 내가 사람들의 경계심을 아직 못 풀었기 때문에 나는 그냥, 그리고 이 가영자매가 너무 특이했어요. 옷차림도 딱 나만 여기 한국 탤런트가 같았었어요. TV에서 나오는 배우들의 그 옷을 입으니까 좀 교회에 다니는 애인데 왜 저렇게 입고 다니지? 왜 머리 색깔이 저렇지? 나는 그냥 그렇게 생각해서 그게 너무 신기해서 저는 쳐다봤을 뿐이에요. 저 진짜 억울해요. 정말 오해하지 마세요.
오세요, 오세요. 자, 우리 북에서 온 라헬 양은 무엇을 잘하나요?
성대모사요. 진짜 싫었어요. 정말 짜증날 정도로 싫었어요. 근데 내가 왜 했는 줄 알아요? 가영자매가 저에 대해서 뭔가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아서 제가 그날 가영자매를 웃기려고 제가 장기자랑을 그렇게 한 거예요. 너 나랑 친하게 지낼래?
나랑?
응.
좋아.
아까부터 이 아이랑 정말 친해지고 싶었지만 선뜻 다가가다 상처받을까봐 두려웠다. 늘 새로 사귄 남조선 친구들은 연락하다가 중간에 날 피했었고 그럴 때마다 힘들었다. 나만 이곳에서 적응을 못하는 것 같았고 이제는 새로운 친구를 사귀기도 전에 겁부터 났었다. 북한 이 남한의 아이들의 뭐 이런 남한 친구들의 그다음에 남한의 생활들이나 이런 걸 잘 모르고 잘 알아듣지 못하고 이해를 못하고 이랬으니까 남조선 아이들 생각으로는 뭐 아, 대화가 안 되네 뭐 그래서 저랑 연락 오래 못했을 것 같고, 그리고 저 또한 또 좀 그런 게 있었어요. 내가 북한에서 왔기 때문에 이 아이들을 따라가야 되는데 이 친구들 내가 못 따라가니까 내가 먼저 아마 연락을 끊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을 것 같아요. 가영자매를 처음에 딱 봤는데 처음에 제가 느꼈던 거는 아, 뭔가 애가 쟤 예쁘네? 그리고 제가 뭔가 말하지 않아도 대화를 하지 않아도 이 아이가 뭔가 제 마음에 훅 들어왔었어요. 그래서 아, 이 아이랑 친해져야 되겠다. 나는 이 아이랑 친해지게 되면 왠지 이 아이랑은 내가 오래 오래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이가영, 보고 있니? 음. 너를 만난 지 벌써 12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네? 아, 그 12년 전으로 잠깐 그 타임머신 타고 돌아간다면 참 처음에 너랑 만났을 때는 좀 뭔가의 그런 기싸움으로 뭐 이런 식으로 만나긴 했지만 지금까지 우리가 12년 동안 이렇게 인연을 한 번도 싸우지 않고 이렇게 인연을 맺어왔던 거는 어떻게 보면 너의 그 노력인 것 같아. 잊지 않고 끝까지 나를 기다려주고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고마워. 너가 내 옆에 있어줘서 너무 고맙고, 너가 내 동생이라는 것 너무 고맙고, 내 친구라서 너무 고마워. 앞으로 우리가, 이제 12년이 되었지만, 이제 앞으로 더 12년을 우리가 더 잘 지내고, 언니가 많이 부족해도 너가 그 부족함을 많이 채워주고, 우리가 서로의 부족함을 많이 채워주고, 서로가 힘들면 같이 이렇게 응원해주고 위로해주는 그런 친구가 되자. 너무 사랑한다, 이가영.